영화의 초반, 중반, 후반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초반. 따라라라라라라. 그리고 영화 중반. 소운가요? 갑자기 시작되는 트랜스포머. 마지막에 영화 결말. 따라라. <laughs> 이제 또 우리 심연 탐험도 한번 해봐야지. 숨 참고 다이브 한번 합시다. 아, 조금 음지로 들어가 보자는 의미에서 전기톱 남자의 영화판 체인소맨 레제편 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체인소맨 굉장히 유명한 만화고 원작가 후지모토 타츠키 히디님이 이거를 보시더니만 아, 진짜 변태다. <laughs> 성공하려면 약간 이런 변태의 끼가 있어야 되는구나 생각을 했던. 근데 동의했습니다. 뭔가 성공하시는 작가님들 보면은 하나의 공통점이 살짝 좀 뭔가의 변태야. 그래야지 만화로서 성공하는 것 같아. 체인소맨 굉장히 유명한 만화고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충격 그 자체였어. 체인소맨이 이렇게 있고 비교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게, 원래 이렇게 비교는 하지는 않지만 귀멸의 칼날이 블록버스터고 체인소맨은 살짝 독립영화. 이 비유가 그나마 제일 비슷할 것 같네요. 귀멸의 칼날은 내용 자체가 그냥 단순해. 나쁜 놈 잡자야. 체인소맨은 보다가도 뭔 내용인지 알듯 말듯해. 왜 약간 또 그런 게 있냐면은 체인소맨 작가가 영화광이래. 영화광. 그래서 애니메이션 자체도 영화적인 연출. 영화적 연출이 어떤 건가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대화. 애니메이션에서 대화씬을 생각해 봅시다. 대체적으로 그림 두 장만 있으면 돼요. 이 그림 두 개만 있으면은 애니메이션 대화로 30분 동안 얘기할 수도 있어. 마라탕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나는 아직 배가 안 고픈데. 배가 안 고프면 내가 시킨 거 다 먹는다 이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배가 안 고프다고 했지 먹고 싶은 게 그게 아니라고 했는데. 이 그림 딸랑 두 장으로 무한히 끌 수 있어, 시간을. 애니메이션에서의 연출의 대화는 그렇게 많은 작화가 들어가지 않아. 정보의 전달이야, 정보의 전달. 그러면은 영화적 연출이라는 거는 무엇일까요? 영화적 연출에서의 대사, 입만 뻥끗뻥끗 얘기하는 걸 영화적 연출이라고 하지 않잖아. 안녕, 반가워, 새롭게 들어온 나는 누구야, 우리 잘 지내보자, 히힛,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이 말하면서도 까딱까딱 이렇게 움직이잖아. 애니에서 굳이 이 작화를 넣을 필요가 없거든요. 정보를 전달하는데 쓸데없이 인력을 낭비할 필요가 없잖아. 되게 미세한 움직임이라던가 제스처라던가. 영화는 배우가 연기를 하는 거잖아. 그 대사를 치면서도 약간 그 감정이 느껴지게끔. 근데 체인소맨의 연출은 살짝 그렇게 돼 있어. 가만히 얘기를 하는 장면인데도 뭔가 계속해서 작화가 들어가고 세심하고 디테일함. 그래서 이거를 보고 갔어. 체인소맨을 보러 가. 체인소는 어떤 호흡을 쓸까 하면서 물의 호흡 제 몇 장 체인소 가르기 촥! 이제 기대하고 가시면은 완전히 다른 영화를 볼 수가 있다. 정적인 연출에 디테일이 많이 살아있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 들어? 독립 영화적인 느낌이 많이 난다 라고 느껴질 때쯤 폭탄머리 나와갖고 둘이 싸우는데 미쳤어. <laughs> 2D 애니에서 보여줄 수 있는 거진 다른 차원이야. 귀멸의 칼날도 한 줄 평이 미쳤다거든요. 체인소맨도 한 줄 평이 미쳤다. 전투씬이 정말 미치다 못해 한 3번 4번 미쳤어. 도시를 배경으로 싸우거든요. 드래곤볼도 툭 하면은 산으로 가잖아. 드래곤볼이 왜 도시에서 안 싸우냐면은 건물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데서 사람 둘이 싸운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얘가 주먹을 갈겨. 얘가 맞아야 되잖아. 으악! 여기 있는 건물 여기다 그려야 되잖아. 그 다음에 얘가 다시 이렇게 때릴 때에는 이게 건물 부셔지면은 건물 부셔진 대로 또 그리고 카메라가 움직일 때마다 배경을 계속 다시 그려야 돼. 3D는 뭐가 좋아? 이렇게 배경을 만들어 놓고 누가 싸우건 간에 그냥 돌리면 돼. 카메라가 변해? 시점이 변해? 돌리면 돼. 근데 이런 2D 애니메이션에서는 같은 배경이라고 하더라도 위에서 보는 이 구도의 배경과 밑에서 보는 이 배경의 구도는 아예 다른 시퀀스야. 체인소맨은 작가가 변태잖아요? 그래서 다 변태들이야. 배경을 그릴 때 흥분하는 변태들을 데려다 놓고 <laughs> 배경 너무 좋아. <laughs> 미쳤어. 진짜 미쳤다라는 소리가 나. 그리고 싸우는 것도 태풍 막 불고 뭐 막 날아다니고 막 터지고 하는데 펑펑펑펑펑 건물들 날아가고 막 뭐가 날아가고 막 이런 와중에 주인공이 상어 대가리 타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싸우는데 엄청 스타일리시하고 정말 미쳤어. 그리고 두 번째, 체인소맨을 안 보셨으면은 어려울 것이다. <laughs> 아마 어려울 것이다. 일단은 잔인해요. 체인소맨 자체가 원래 그래. 근데 이 양반 그거 자체가 그래. 일단 잔인해. 피가 난무. 그리고 밝은 내용은 아니야. 이렇게 진입장벽이 조금 있긴 해요. 내용이 너무 딥하다고 하시는데 이 정도면은 딥하다고는 얘기할 수 없어. 만화책을 조금 훑어본 사람이라면은 야, 체인소맨 정도면은 이거를 딥하다고 하기는 애매하지 않나? 귀멸의 칼날하고 같이 놓고 보기에는 귀멸의 칼날이 좀 더 뽀로로에 가까운 느낌. 무잔을 죽이는 게 제일 좋아가 딱 하나의 그거니까. 소년물은 맞아. 소년물의 요소를 다 갖추고는 있어. 근데 소년이 좀 자라서 청년물이라고 해야 되나? 청년물이죠. 청년물. 청년이 군대도 갔다 왔으니까 군필물. 군필도 전역까지는 안 했어. 제 생각에는 한 상병 2호봉물 정도? 그래서 내용 자체도 저도 본지 오래돼갖고 앞전 내용이 제대로 기억이 안 나는데 영화를 보기 위한 최소한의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얘가 주인공이고 원래는 이렇게 다니고 앞에 여기 이게 이거를 우 당기면은 요렇게 돼. 얘의 원대한 꿈, 여친 사귀기야.
<laughs> 근데 얘가 좋아하는 여사친들이 있어. 여사친 1, 이것도 여사친이고, 여사친 2, 지금 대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여사친 3, 셋의 여사친이 있어. 여사친의 공통점들 전부 주인공을 죽이고 싶어. <laughs> 그러면은 얘가 그걸 알아. 헉, 다 나를 죽이고 싶어해. 발그레. 그게 매력 포인트. 어렵죠. 히디님도 보면서 <laughs> 아마 작가가 변태일 것이다. 이 정도로 스토리를 짜려면은 어지간한 변태로는 불가능하다. 제대로 된 성공한 변태일 것이다. 그리고 요번 레제편은 뭐냐면은 이 둘이 something, 사람들이 엄청 막 인기 폭발. 요번에 주인공인 레제라는 캐릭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왜 그렇게 인기가 많냐 모르시겠지만은 앞머리 미간 이론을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이거를 보시면은 미간을 거진 뚫어버릴 정도의 굉장히 긴 앞머리. 이 정도로 길면은 요렇게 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지금 거진 뚫어버릴 정도로 내려온 이 미간을 보면은 100% 덕후픽이야. 미간이 길면 길수록 심연도 깊어져. 미간 카락 내려온 거 뭐라고요? 어? 이 정도면은 커피 먹다가 미간 카락 커피에 빠지겠어. 일반 사람들, 아휴, 저 앞머리 좀 잘라주고 싶다. 그러면은 덕후분들은 어떤 의견을 표현하시냐? 충격적인 사실 없어. 아, 어디 간 거죠? 레제 포스터 받으려고 영화관 앞에서 무한 대기. 아무도 이거를 지금 논쟁할 사람이 없어. 지금 그거 할 시간에 빨리 가서 레제 포스터 받으러 가야 돼요. 다 털렸대. 아무것도 없어. 플러스 모든 캐릭터들의 미간 카락들이 <laughs> 아, 아름다운 장면. 여기까지가 되게 영화 한 편의 로맨스 영화를 보는 느낌이야. 와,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을 나오다니 하고 이 장면 3초 뒤에 바로 소우돼버린다. 영화의 초반, 중반, 후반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초반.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그리고 영화 중반. 소우인가요? 갑자기 시작되는 트랜스포머. 마지막에 영화 결말. 따라라. <laughs> 이것이 뭐다? 체인소맨의 레제편이다. 딱 이 내용이에요. 용두 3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용이야, 내용. 이게 내용이야. 그리고 두 가지의 걱정이 생겼어. 난 이걸 보자마자. 첫 번째 걱정. 레제라는 캐릭터와 사랑에 빠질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다. 오타쿠계의 바람이 또 지나칠 것이다. 현실과 멀어질 사람들이 생길 것 같아 안타깝다. 그리고 두 번째 걱정. 이제 코스프레계의 K-팝 데몬 한타스 갈 줄 알았는데 이제 사람들 다 레제 되겠다고. 레제 빙의 걱정. 레제라는 캐릭터가 지금 너무 지금 강력해갖고 쉽지 않겠다. 저는 귀멸도 추천했잖아요. 체인소맨도 추천. 이게 몇 세 관람가였죠? 나 15세 관람가? 15세? 이게 15세 관람가? 잠깐만. 귀멸의 칼날 무한성은 몇 세 관람가였어? 전체 관람가여야 돼.
똑같이 15세 갈란가? 아닌데? <laughs> 귀칼이 15세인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체인소맨이 15세인 게 <laughs> 이해가 안 돼. 부모님 모시고 체인소맨 보러 가기? 그러려면은 부모님 헤어스타일이 이러면은 괜찮아. <laughs> 본인 집에 부모님 헤어스타일이 이렇다 이러면은 오케이. 그리고 부모님이 영화 끝나고 레제 포스터 얻으러 줄 서러 가신다? 오케이. 아들이랑 보러 가셨다고요? 대박. <laughs> 아빠 변태인가 보네. <laughs> 2대 딱구 집안이면은 가능성 있기는 있겠다. 만약에 아빠랑 보러 갔는데 집에 있는 엄마의 헤어스타일이 <laughs> 그거는 어머니의 헤어스타일도 봐야 돼. 아버지의 대쪽 같은 취향. 부모님 헤어스타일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자식도 약간 이제 이렇게 들어갔을 수도 있어. 아빠랑 같이 노래방을 가는데 아빠가 짜고구나 하면은 괜찮아. 그 정도면은 가족끼리 보러 갈 수 있죠. 충분히 괜찮아. 오히려 엄청 좋아하실 듯. 아빠 만화 뭐 봤어? 뭐 좋아해? 아빠 입에서 아, 아빠는 둘리 좋아해? 절대 가면 안 돼. 절대. <laughs> 그리고 뭐 네티 엄마 몰래 봤던 웨딩 피치 정도만 봤다 이러면은 안 돼. 요즘 돌잡이 하는데 에바 피규어나 서브컬처 올리기 하시는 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분들 돌 사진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가 아직은 약간 이렇게 머리가 서 있는. 자, 축가로 삼촌이 노래 부르겠습니다. 유메나라바. <laughs> 여러분들이 우액해주세요. 우액! 그래서 개인적인 저의 총론은 체인소맨 굉장히 잘 만들었어. 저 귀멸의 칼날도 두 번 봤거든요. 하나는 자막, 하나는 더빙으로 봤는데 체인소맨도 한번 또 보고 싶다. 스토리를 아시려면은 미리 애니를 보고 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레제라는 캐릭터는 여기에서 처음 나오는 캐릭터기는 한데 앞에 내용을 안 보더라도 요약판 같은 거를 봐도 충분히 이해는 할 만한 수준이라서 그 다음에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미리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포스터는 없대요. <laughs> 구하기가 힘들대요. 가뭄이래, 가뭄. 혹여라도 뒤늦게 레제에 빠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은 포스터가 없대. 구하기가 힘들대. 원작가 후지모토 타츠키의 이상형 월드컵을 보고 온 것 같은 느낌이다. 이게 히디님도 저한테 말해준 일화 중에 하나가 있거든요. 히디님이 들었던 체인소맨 작가의 일화. 학창시절에 본인의 자전거를 딱 타러 갔는데 본인이 자전거가 이렇게 거꾸로 되어 있었고 반에서 있는 여학생들이 자기 자전거를 뒤집어 놓고 히히히히 바보 멍청이 깔깔깔깔 약간 이런 일화가 있었대. 이때 작가가 눈물을 흘렸다는 거야. 왜 눈물을 흘렸을까? 나는 이렇게나 행복한 놈이었구나.
나는 이렇게나 행복한 놈이었구나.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작가의 이상형 월드컵이 어떤 느낌이었는지 아마 살짝 유추해 볼 수 있다.